1. 세계 경제학 필독서 50 18세기 19세기. 2. 토마스 맬서스의 인구론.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인구가 미래에 미치는 영향. 토머스 로버트 맬서스. 18세기 19세기의 영국의 저명한 경제학자이자 인구학자로 고전 경제학을 대표하는 인물 중 하나다. 식량은 산술급수적으로 증가하지만 인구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므로 필연적으로 식량 수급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고 이로 인한 각종 문제가 생긴다고 주장해 당대는 물론 후세대의 인구 정책에까지 지대한 영향을 끼쳤다. 어떤 글은 시대 정신을 담아내 명성을 얻는 반면 어떤 글은 시대 정신에 반하여 인기를 얻는다. 토머스 맬서스의 인구론은 후자에 해당한다. 인구 증가를 막지 못하면 인류 진보의 가능성이 막힌다는 맬서스의 비관론을 접한 토머스 칼라일이 경제학을 암울한 학문 dismal science이라고 칭한 것은 유명하다. 또한 찰스 다윈은 생존 경쟁에서 이기고 환경에 잘 적응하는 사람만이 살아남는다는 내용에 영감을 받아 자연 선택이라는 진화 메커니즘을 고안해냈다. 인구론은 1798년 익명으로 처음 출간되었다. 윌리엄 고드윈이나 로버트 오웬처럼 당시 유명한 진보적인 사회개혁가들을 비판하는 자극적인 내용을 담고 있었기 때문이다. 이들은 빈곤층의 삶을 개선하기 위한 여러 방책을 제시했지만 맬서스가 보기에는 별 효과가 없는 것들이었다. 그의 판단에는 생산 가능한 식량에 비해 인구가 너무 많은 것이 모든 사회 문제의 근원이었기 때문이다. 맬서스는 인구 문제를 정치 경제의 화두로 만들 필요성을 느꼈다. 그의 주장은 국민과 정부의 관심을 부채질했고 결국 1800년 인구조사법 Census Act이 제정되었다. 사실 인구론이 친절한 책은 아니다. 맬서스가 전문 경제학자도 아닐 뿐더러 애초에 집필 의도가 세상을 올바른 궤도에 올려놓고 싶다는 것이었기 때문이다. 따라서 이론적 전제가 거칠어 오해를 받는 측면도 있지만 그가 당대나 후세대에 끼친 영향력은 애덤 스미스나 카를 마르크스만큼 강력하다. 중국의 한 자녀 정책도 모든 인구를 부양할 수 없을지 모른다는 맬서스식 공포에서 비롯되었다. 공교롭게도 중국은 이 때문에 더 큰 번영의 기회가 꺾이고 말았다. 이외에도 각종 환경 관련 회담에서 인구 과잉이 자원 고갈과 기후 변화의 주범으로 꼽히는 것도 맬서스의 영향이라고 할 수 있다. 인구, 식량, 가격 사이의 필연적인 연관성. 맬서스는 도입부에서 자기 생각에 이론의 여지가 없는 명제 두 가지를 소개한다. 첫째는 식량은 인류의 생존에 필수 불가결하다. 둘째는 양성 간의 성욕은 반드시 필요한 요소며 앞으로도 현재 상태로 유지될 것이다. 인간의 성욕은 수천 년 동안 변함이 없었으며 미래에도 감소하지 않으리라는 주장이다. 문제는 생존에 필요한 식량은 산술급수적으로 늘어나는 데 반해 인구는 억제되지 않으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한다는 것이다.
맬서스는 북미 대륙의 인구가 25년 단위로 2배씩 증가했다면서 그 이후로 인구 부양에 부족함이 없도록 끝없이 펼쳐진 경작지를 지목했다. 그러나 영국 상황은 달랐다. 맬서스는 같은 기간 동안 토지에서 얻는 수확량이 2배 증가한다고 가정하더라도 영국의 토지 품질에 대한 정보를 모두 감안하면 수확량이 50년 동안 4배 증가한다는 보장이 없다고 말했다. 그는 75년 동안 영국 인구가 700만 명에서 2800만 명으로 이후 다시 5600만 명으로 증가하겠지만 농산물 수확량이 2배 증가한 후 또다시 2배 증가하는 일은 불가능하다고 보았다. 수확량은 서서히 증가하므로 2800만 명분의 식량만 생산되어 식량 부족 사태가 일어나리라고 예견한 것이다. 인구가 억제되지 않는다면 수많은 사람이 굶주림에 시달릴 것이라는 이야기다. 맬서스는 역사상 어떠한 국가도 어떤 방식으로든 인구 증가, 억제책을 쓰지 않고는 버티지 못했다고 주장한다. 이를테면 생활 수준의 유지가 불가능해질 수도 있다는 우려에서 신분과 관계없이 이른 결혼을 금지했다는 것이다. 맬서스는 어떤 남자가 결혼할지 말지 고민하는 상황을 그려본다. 내가 누리던 생활 수준을 가족에게도 제공할 수 있을까? 그렇지 않다는 판단에 따라 그는 결혼을 연기하고 인구는 자연스레 억제된다. 이때 단점은 자연스러운 욕구 충족을 위해 매춘에 의존하게 된다는 것인데, 맬서스는 모든 상황을 감안할 때 성욕이 빈곤이든 악행이든 두 가지 결과 중 하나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고 결론 짓는다. 맬서스에 따르면 가난은 높은 식량 가격이 낮은 임금과 결합될 때 발생한다. 저임금 상태가 발생하는 까닭은 인구 과잉으로 노동력이 남아돌기 때문이다. 지주들은 수익이 많이 날 때 더 큰 몫을 챙기기 위해 무슨 수를 써서라도 노동력의 가격을 낮게 유지하려고 든다. 노동자는 일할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 만족하고 가족은 근근히 먹고 살게 된다. 맬서스가 보기에 농업 생산성이 인구 증가보다 현저히 더딘 까닭은 한 가지가 더 있다. 맬서스는 지대와 토지 사용에 관한 리카도의 이론을 차용했다. 이론상으로는 불모지 개간이 식량 공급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토지 개간 비용을 감안하면 대부분 지주가 토지를 개간해도 가치를 뽑아내기 어렵다고 지적한다. 따라서 토지는 방치되는 한편 가격은 상승하고 빈곤층은 굶주리게 된다는 것이다. 복지라는 허상. 맬서스는 영국의 빈민법이 두 가지 결과를 낳았다고 주장한다. 먼저 의존도는 높이고 개인의 책임감은 낮췄다는 것이다. 언제든 기본적인 식량을 보급받을 수 있다는 기대감 때문에 빈곤층이 자식을 더 낳아도 먹고 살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된 것이다. 그러나 생산되는 식량의 양이 인구 증가 속도를 따라가지 못해 물가는 상승하고 사람들은 한층 더 구호물자에 의존하게 되었다.
맬서스가 쏟아내는 말은 오늘날 복지 제공과 관련하여 벌어지는 논쟁을 방불케 한다. 가족을 부양할 능력도 없이 결혼하는 노동자는 어떤 측면에서 다른 노동자들에게 적으로 간주될 수 있다. 빈민법은 정말로 극심한 가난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는 도움이 되었을지 몰라도 저소득층 전반의 행복 총량을 떨어뜨리는 역할도 했다. 무엇보다도 도덕적 해이의 문제가 컸다. 맬서스는 빈민법이 폐지되면 개개인이 가족계획에 대해 더 현명한 판단을 내리고 그 결과 나라 전체가 더 부유해질 것이라고 주장했다. 유토피아의 붕괴. 맬서스는 인구론의 상당 부분을 할애하여 프랑스의 계몽주의 철학자 콩도르세 후작과 진보주의 사상가 고든의 주장을 반박한다. 이 두 사람은 인류의 진보와 유기적 완전성에 대한 주장으로 당시 인기를 끌고 있었다. 맬서스가 보기에 자연계의 진실성욕과 식욕은 염두에 두지도 않고 개인의 책임을 배제한 주장이었다. 맬서스는 인간의 본성이 변할 수 있다는 그들의 주장을 비웃었다. 특히 빈곤층의 구제 측면에서 아무리 좋게 보더라도 세상 물정을 모르고 최악의 경우 아주 위험한 결과를 낳을 수 있는 견해였다. 자선사업이나 법 제정으로 빈곤층을 지원한 결과 빈민의 수가 늘어나 실제로는 상황이 악화되었다는 맬서스의 주장은 19세기 초반 근로계층의 참혹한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나서고 싶어 좀이 쑤시던 영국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다. 그러나 조용한 다수에게 맬서스의 주장은 논리적으로 완벽한 듯 보였다. 찰스 디킨스의 소설 크리스마스 캐럴에 등장하는 스크루지 영감은 그러한 입장을 대변한다. 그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돈을 나눠주면 그들이 죽지 않고 살아남아 잉여 인구 surplus population만 늘어날 수 있다는 이유로 적선하지 않는다. 신학적 맥락에서 본 인구론. 맬서스는 책 초반에는 객관적인 사회과학자처럼 글을 쓰지만 후반부에 이르면 자신이 성직자라는 사실을 되새기기라도 한 듯이 세계의 악과 불평등을 신학적으로 정당화하는 내용을 구구절절 풀어놓는다. 그가 보기에 신이 인간이 향유할 수 있도록 풍요로운 세상을 창조했다는 주장은 너무 단순한 생각이었다. 신이 실제로 창조한 것은 인구가 식량 생산량보다 더 빠른 속도로 증가한다는 자연 법칙이었고 그 법칙은 지극히 합당하다는 것이 맬서스의 주장이다. 더 많은 식량을 생산해야 한다는 압박 없이는 땅을 개간하고 판매할 물건을 만들거나 산업을 조직할 동기가 생기기 어렵기 때문이다. 본인이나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필요하다고 여기는 노고 덕분에 아무 일이 없었다면 영원히 잠자고 있었을지도 모를 능력을 발휘하곤 한다. 반대로 인류가 나무에서 열리는 식량을 마음껏 얻을 수 있는 지역에서는 경작이나 작물 재배, 축산업을 일으키거나 문명 발전에 대한 의욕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이와 같이 역사의 크나큰 흐름이 승자와 인간 본성인 게으름에 굴복한 사람을 만들어냈다는 것이 맬서스의 생각이다.
그는 인간을 비롯해 자연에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종은 신의 이익이라는 숭고한 목표를 위해 노력해왔으며 물살의 일반적인 흐름은 가난과 악행 같은 소용돌이 몇 번으로 거스를 수 없는 법이라고 주장한다. 덧붙여 정의롭고 생산적인 삶을 영위해 조물주의 의도를 실현하는 것은 인간 개개인의 몫이라고 말한다. 기술 발전과 맬서스 이론의 한계. 1803년 맬서스는 기존의 인구론을 대폭 수정한 개정판을 본인 이름으로 출간했다. 개정판에는 맬서스가 유럽을 돌아다니며 수집한 인구 데이터와 더불어 각국의 인구 억제책이 담겼고, 기근이나 가난 같은 자연적인 인구 억제에 의존하지 말고 도덕적 절제력과 늦은 결혼으로 태어나는 아이의 수를 줄이자는 제안이 중점적으로 소개되었다. 피임은 권장하지 않았다. 초판본의 신학적인 부분은 빠졌다. 신이 생존 투쟁을 예정해 놓았다는 개념이 가혹하게 보인 탓일 것이다. 농업의 엄청난 진보로 인해 인구, 노동, 식량 공급 사이의 연결고리가 끊어진 미래를 내다보지 못했다는 이유로 맬서스는 많은 비판을 받아왔다. 농기계 한 대가 200명 몫의 농사일을 하고 비료와 살충제 덕에 불모지였던 곳에서 큰 수확을 거두는 지금 식량 확보는 더 이상 큰 문제로 여겨지지 않는다. 더욱이 가족 부양에 필요한 돈의 비중은 맬서스 시대 이후로 꾸준히 감소했다. 환경주의자들은 지구상에 80억에서 100억 인구가 산다는 생각만으로 진저리를 치는데 이들도 근본적으로는 맬서스와 똑같은 실수를 저지르고 있는 듯하다. 중요한 것은 사람의 수보다 자원의 활용이다. 실제로 자원 생산은 갈수록 용이해지고 저렴해지는 경향이 있다. 환경주의자들은 맬서스와 마찬가지로 기술을 전혀 염두에 두지 않고 있다. 토머스 맬서스 더 알아보기. 1766년 영국 서리의 유복한 가정에서 태어났다. 아버지 다니엘은 신사 계급에 속하는 지식인이었다. 가정과 사립학교에서 교육을 받은 후 케임브리지 대학교 지저스 칼리지에 입학해 라틴어, 그리스어, 수학에서 두각을 나타냈다. 20대 후반에 지저스 칼리지의 선임 연구원으로 임명되었다. 성공회 성직자가 되고자 했고 언어 장애가 있음에도 1789년에 부제로 서임되었다. 1804년 사촌인 해리엇 에커설과 결혼했다. 이듬해 이스트인디아 대학의 역사학과 정치경제학 교수로 임용되었으며 죽을 때까지 재직했다. 이곳에서도 성직자 활동은 이어갔다. 학생들에게 인기가 많았으며 영어로 인구를 뜻하는 population을 빗대어 pop이나 Old Pop로 불렸다. 공개적인 경제 담론에서 종종 리카도와 사사건건 부딪혔다. 특히 지대 가치 수요에 대한 리카도의 의견에 반대했다. 하지만 그것과는 별개로 두 사람은 친한 친구 사이였다. 저서로는 높은 배급 가격의 원인 고찰, 정치경제의 원칙, 정치경제의 개념 정의 등이 있다. 1834년 세상을 떠났다. 이상으로 토마스 맬서스의 인구론이었습니다.